자, 좋은 시간들 되고요. 어, 타실 분들이 좀 많아서 조금만 빨리 진행합니다. 아, 원래 이게 선수들은 이게 웬만해서 손을 쓰지 않더라고요. 이 다리를 잘 쓰는 남자들이 진짜 고수들이거든. 야, 이것이 그 인터넷에서나 보다던 내가 어렸을 때 교과서에 봤던 그 전설의 바깥다리 기술인데 이게. 어머, 자기 이 다리 뭐야? 네 안전벨트야. 자기, 네 치마도 가려주고 너의 안전벨트도 대주겠어. 야, 이래서 남자친구 있어야 돼. 어, 같은 치마인데 누구는 여자 둘이 와서 어떡해. 어머, 치마를 어떻게 해야 할 건데요? 이래. 지금부터 보여줄게. 일로와. 어, 어디가 우리 찐빵? 어, 우리 찐빵. <laughs> 얼굴도 땡그래서 너무 귀여워. 어, 저 팔뚝이 근육도 귀여워. 그 옆에 친구, 그, 나 솔직히 얘기할게. 그 담요 묶어봤자 그 치마 두 장인데 바보. <laughs> 바보. 어, 어떻게 할지 아직도 모르겠어. 아, 그 어떻게 티셔츠로 그, 그 친구 묶어놓은 그 담요를 네가 풀어줘. 나이스. 이것이 나이스 어시스트. <laughs> 지 친구가 불렀는데 어, 지가 뭐라 그럴 거야. 와, 나 이 남자친구, 와, 운동을 그냥 헬스 트레이너예요? 몸 되게 좋다. 헬스 트레이너죠. 이 정도면 트레이너지. 와, 죽이네. 여자친구도 저기 운동하신 분이죠. 혹시 같은 직업이에요? 트레이너들은 아니고. 야, 같이 운동하는구나. 와, 남친 팔뚝 봐. 야, 거의 뭐 김종국 씨네. 자, 중요한 것은 내가 항상 여기서 워낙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. 이 트레이너들 가끔 이렇게 단체로 이제 뭐 같이 놀러 오시는 경우도 있고, 뭐 저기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몇 번 왔었거든요. 뭐 김강민 선수나 저 황철순 선수나 뭐 여자 세계 챔피언 이태희 씨도 왔다 가고. 근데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? 내가 정말 항상 느끼지만 이 근육이 이거 타는데 일도 도움이 안 돼요. <laughs> 절대로. 이게 근육이 있으면 힘 셀 것 같죠? 이거 타는데 전혀 도움 안 돼요. 아니, 여자친구도 이쁜데 좀, 아, 이거 남자친구 팔뚝에 근육을 돋다 자기 사는 데만 쓰네. 야, 뭔가 이거 자세도 운동선수 같아. 운동하는 것 같아. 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어떻게 한번 디스코팡팡 삼두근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아, 일단 이렇게 어, 숨을 짧게 들이쉬고, 자, 길게 내쉬면서 디팡을 한 번씩 들어줍니다. 어, 일단 프로틴은 하루 삼시세끼. 자, 적정하게 물에 타먹고 맹가루로 씹어먹고. 자, 절대 옆에 여자친구가 힘들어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. 근손실이 오기 때문에 아, 일단 이렇게 나 혼자만 살면 되겠다. <laughs> 아니, 좀 멋있게 좀 잡아줘요. 근데 여자친구가 힘이 너무 세. 이럴 때 약한 척 해야 돼요. 아니, 얼굴은 되게 여자 여자 되게 청순하게 생기셨는데, 근데 레깅스가 조금 너무 이 정도면 거의 피부네, 피부. 아, 나 진짜 몸매 되게 좋다, 둘 다.
저희 남자친구 혹시 여기 처음 와요? 왜 이렇게 다치냐? 전에 온 적 없어요? 나 그래서 그때도 운동했냐고 물어봤잖아요. 아니 그때는 같은 직장 동료라고 다른 저 여자 트레이너랑 왔던 것 같은데. 아, 아니죠? <laughs> 넘어가. 이렇게 여기서 끝내면 둘이 싸울 수밖에 없어. 커플은 어떻게든 헤어져야 돼. 아, 나 남자들 다들 목적은 이거다. 야, 이게 또 커플들이 많이 타면 경쟁이라니까. 어이, 남자친구, 오, 헤드라? 초크슬램? 어머, 자기 이 손 놓치기만 해봐. 우리 오늘 끝이야. 자기야, 아, 진작 말하지 그랬어. 아, 이런 개이득. 자기야, 잘가. 저 남친 얼굴 터지겠네 그냥. 아이고, 나 부럽게 쳐다보지 마요 이쪽에 아가씨들. 아, 여기 하얀 티랑 우리 하늘색 블라우스. 여기는 대학생들인가? 아, 저 남자들 많을 때 탔으면 내가 부킹이라도 해줬을 텐데. 저 남는 남자라고는 여기 이쪽에 저기 파마머리 아버님이랑 옆에 아드님 분이 없는데 어떻게? 아니 하필 여기 부자지간 같은데 이렇게 두 분이 앉아서. 여기 옆에 남학생 아빠야? 오른쪽에 계신 분 누구야? 아빠. 삼촌? 그거 누구야? 모르는 분이야? 인사해 빨리. 새아빠야. 혼자 탄 거야 아들? 저기 옆에 형님도 혼자 타셨어요? 어, 되게 만화 캐릭 닮았어요. 아기 공룡 둘리 나오는 마이콜 닮았어요. 미안해요. 형 머리 파마하신 거예요? 이뻐요. 브로콜리 같아요. <laughs> 약간 최주봉 씨 같기도 하고. 아이고 만수야 이 모르나? <laughs> 아들 몇 학년이야? 어, 우리 혼자 탄 아들. 어. 중학교 이 학년? 어, 듬직하네. 여친 없어? 기다려. 우리 단골 중딩들 다 그래. 야, 여기 일로 와. 우리 김부선 씨 가디건들 일로 와. 이 중학교 이 학년들이 저 옷을 안에 저기 빨래줄을 이것들이 옷의 등에 이 옷을 만들다 만 것을 입어. 야, 이 옷은 반값만 주고 사야겠다. 야, 야 일로 와. 아들 기다려. 어, 동갑이야. 우리 중이병 커플 한번 만들자. 일로 와. 너 등짝에 빨래줄 너 일로 와. 이 조금 얘 되게 귀엽게 생겼어. 내가 얘 얼굴 알거든. 아들 받아. 너 여친이야. 아, 찌그리 이거 손은 뭐야? 요렇게 중심 잡는 거야? 장난하냐? 어차피 또 갈 건데? 장난. <laughs> 귀여워. 우리 중딩들. 옆에 언니 막 치고 그러면 안 돼. 걔 내려가서 혼날라. 너 그 손은 왜 자꾸 뻗는 거야? 아, 나 쟤 어떡하니? 쟤 등에 너 일로 와. 너 옷 뒤에 끈을. 아이 진짜. 이 열다섯 살이 이런 걸 입어. 너, 넌 내 동생이었으면 너 머리 삭발시켰어 그냥. 이 귀엽게 완전 애긴데. 너 일로 와. 일로 와. 그대로 미꾸루. 자, 우리 중딩들 미팅 시간. 아들, 어허, 너 거기 가면 너 삼두근 조져야 돼. 어, 절로 가. 거기 가면 프로틴 먹어야 돼. 야, 아들 봐도 잡아줘.
어, 다른 나이 여기 옆에 누나들이나 나이 맞지도 않아서 부킹도 못 해주는데 너네 나이대가 맞으니까 내가 해주는 거야. 야, 빨리 한번 잡아줘. 옆에 아빠한테 인사 좀 시켜드리고. 아우, 나 이렇게 애기처럼 생겼는데 옷을 어떡할 거야. 야! 한 번만 더 그러고 입고 와봐. 팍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. 자, 다시 분들 많네요. 정리하러 갑니다. 마지막 라스트. 자, 마지막 저 정신없게 어, 좀 빵빵 튀겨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. 어, 넌 치마 딱 기다려, 마지막. 어머, 그거 어떻게 하게요? 왜? 우리 아버지가 그랬어. 잘못 뒤집으면 책임져야 된다고. 나는 와이프 두 명 생기겠는데. <laughs> 좋은데. 자, 멋진 남자 멋지게 마무리 됩니다. 미소 막둥이 희창이, 우리 안전지역 희창이 준비. 자, 멋지게 one, two, 점프. 아, 이 박수 좀 주세요. 야, 이 장난 아닌데. 왜요? 멋있어요? 아, 장난하나. 난 얘 세 배 뛰어요, 세 배. 아, 내가 한번 보여줘야 되나? 야, 희창, 너 점프 가르친 게 누구야? 나야, 저예요. 나 이거 뛰면 나 저 전광판 위에 걸터 앉는다니까? 어, 사다리차 와이대. <laughs> 장난이야. 나 앉아서도 못타. <laughs> 자, 마지막 한 번씩 카메라 수고드릴게요. 타실 분들이 많아서. 나 여기 하얀 티랑 하늘색 블라우스도 이쁘게 생겼네. 야, 근데 이번에 희한하게 남자가 너무 없다. 그 화살표는 뭐야? 저쪽으로 내리란 뜻인가? 그 등짝에 웬 유턴이 있네. 자, 옆에 우리 여학생들도 타느라 수고들 했고요. 이 깜장티 어디가? 거기 같은 일행 아닌데 여자끼리 뭘 도와주고 그래요. <laughs> 그냥 본인들도 힘든데. 여기 네 명 중에 우리 지금 떨어지는 깜장색이 제 키도 크고 등치도 큰데 어떻게 잡아줘요? 중력의 법칙이는. <laughs> 어, 미안해. 엎드려서 한숨 자. 오빠 좀 이따 끝나면 깨워줄게. 야, 중딩들. 야, 우리 급식들 그 옆에 커플 언니 오빠 제 재수없거든. 그 왼손 번쩍 들어서 뒤통수 때려. 이것들이 우리 우리 디제이 삼촌을 열받게 해? 이 왼쪽 다리로 발차기로, 야, 그 왼손으로 쳐버려. 그렇지, 발로 그냥 왼발로 팍 그냥 막 그냥 왼손으로 그냥 그 오빠 뒤통수 등짝에 스매싱 날려버려. 나 이 아가씨 아직도 가운데 있구나. 야, 좀 도와줘 우리 직원. 어디 가요? 도와줄게요. 우리 직원이 안전요원이 도와줘야지. 어, 잡아주고 당겨주고 부드럽게 돌려줄 거야. 잘 가요. 잘 자요. <laughs> 잘 자요. 마지막은 우리 치마들. 혹시라도 방송사고 나면 우리 감독님, 대표님, 팀장님 모자이크 잘 해주세요. 일로와. 누가 이런 걸 입고 오래. 어? 어? 내가 지금 떨어지는 우리 뚱구리는 그나마 둘째치고, 어? 너 치마 너무 짧아. 자꾸 이런 거 입고 오면 사랑해. 여보, 어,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방송사고 한번 내고 내가 책임질게. 일로와. 저 담요, 저 루피, 저 웃음파, 저 변태 같은 놈. 저 담요 루피, 저, 저 루피, 저 고무고무 저 변태. 저 루피 보소 저. 야, 나 이 아가씨 힘 더럽게 세네, 한 손으로. 원래 쓰레빠를 거꾸로 신는 편인가 봐. <laughs> <laughs> 조리를 반대로 신어. 어, 여기 둘이서 영화 찍고 있네. 어머, 자기, 자기, 나만 믿어. 야, 이제 불 꺼줄게요. 아, 이거 좀 아니잖아요, 이거. 이 사람이 너무 잘 잡아주는데 이 자세가 너무, 이거 너무 변태 같은데. 자, 여기 우리 근육 커플도 수고했고요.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타느라 수고들 했고. 자, 내려가실 때 반대쪽입니다. 안녕히 들어가십시오. Thank you.
Yeah. 요즘엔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. 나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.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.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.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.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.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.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. You make me feel so high. 넌 나를 높은 곳 데려가. 내가 널 궁금하게 하지. 두근거린 마음인데 바로 앞까지.
이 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해. 에이. 그때 넌 마치 미솔 띄어 햇살같이 눈이 마주칠 듯 말 듯해. I just fall in yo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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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너에게 날 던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푹 빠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날 던졌어. I just fall in you. 난 너에게 푹 빠졌어.
내 눈앞엔 너밖에 안 보이는데 어떡해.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 많이 떨리네. 기분은 저 하늘 위로 뛰어나갈 것 같아. 왜 내가 이런지 모르겠지만 나도 모르게 빠진 것 같아. 내 입가에는 미소가 번져서 널 보면 볼수록 새롭게 느껴져서 매 순간마다 설렜고 나만 이런 건가 싶었고 별거 아닌 일에 얼굴을 붉히고 yeah.